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에, 한번 그때 그, 그 무슨 일 집회 때문에 한번 취소된 적이 있고요. 과거에 <clears throat> 그 사스인가 사스인가 뭐 그것 때문에 아마 취소된 적이 한번 있었고요. 신종플루, 신종플루 때문에 한번 그 취소된 적이 있었고요. 과거에. 그게 지금 계속 이어져 오고 에, 있습니다. 지금 그 여러 여기는 이제 기자분들이시니까 주변의 소식은 다 알고 있, 있으실 거기 때문에 잠깐 말씀을 올립니다만 과천도 좀 난항을 겪고 있고요. 예, 과천도 쭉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그 뭐 우리하고 경쟁도 하면서 협력도 하면서 아주 중요한 거리예술 축제였는데 갑자기 이제 뭐 다른 이제 어려움이 있어서 난항을 겪고 있고, 안산도 또 꽤 열심히 그 거리예술 축제를 하던 그런 지자체였는데 안산도 요새 좀 여러 가지 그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어서.